안녕하세요. 오늘은 삼성에서 나온 u32h850 모니터 언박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간단하게 이 모니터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면은요. 디스플레이가 80.1cm, 거의 한 32인치, 31.5인치 정도, 네, 그 정도 되고요. 화면 비율은 16:9, 요즘 가장 많이 쓰는 화면 비율이죠. 그리고 해상도는 3840에 2160, UHD 4K 해상도입니다. 10억 칼라가 표현이 되는 QLED, 일명 퀀텀 닷이라 그러죠. 저도 이 퀀텀닷 LED 한번 써보고 싶어서 이 제품을 구입하게 되었습니다. 네, 화면 밝기는 250 칼데라, 그리고 명암비는 3000대 1, 응답속도 4ms, 그리고 sRGB 칼라는 144% 지원을 해주고요. 주사율은 60Hz. 요즘 나오는 게임용 모니터만 120Hz 이상 되는 거, 뭐 144Hz 되는 제품보다는 떨어지는데, 이 제품은 뭐 게임 전용 모니터는 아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사용하기에는 괜찮은 제품입니다. 네, 그러면 박스를 한번 언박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조연월일이 2020년 1월입니다. 그러니까 저번 달 생산을 한 제품이고요. 이 제품 처음 나왔을 때 출시가는 대략 한 60만원대인가 거의 한 70만원 정도 이렇게 했던 걸로 기억을 하고요. 요즘은 가격이 많이 내려가서 40만원대에 구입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박스가 엄청나게 큽니다. 32인치라 그래서 그런지 박스가 크고요. 네, 이렇게 안에 내용물 보시면 이 액세서리 박스가 있고요. 그리고 요 삼각 스탠드, 네, 좀 묵직하게 되어 있는 스탠드가 있고요. 그리고 이 거치대죠. 삼각 스탠드랑 연결하는 모니터 arm입니다. 네, 요거는 그 뒤에 단자 연결하고 덮는 커버 제품입니다. 근데요, 일단 패널을 한번 조립을 해보겠습니다.
네, 스탠드 조립하는 방법이 나와 있네요. 네, 이 스탠드는 금속하고 플라스틱하고 합쳐져 있는 제품이고요. 이 모니터 arm도 마찬가지로 금속하고 플라스틱하고 합쳐져 있는 제품 같습니다. 네, 드라이버를 가지고 와서 조립을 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네, 드라이버를 조여줬고요. 구멍 잘 맞추셔서 넣으면은 이렇게 딱 들어가는 부분이 있거든요. 이 부분에서 돌려주시면 잠금 장치 때문에 잠기는 그런 구조인 것 같고요. 세워 보겠습니다. 네, 이쪽에 보시면은 이 연결 장치 있는데 보이시죠? 네, 요것 때문에 좌우로 모니터가 회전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모니터 이 안쪽 부분, 이 부분에서 위아래로 각도를 꺾어줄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스탠드에 elevation 기능이 있어서 높낮이 조절을 해줄 수 있고요. 그리고 피벗. 네, 이렇게 돌려주면 세로로 화면을 보실 수 있습니다. 무게가 좀 상당히 나가고요. 이쪽에 USB 포트하고 이어폰 잭 같은 게 보이네요. 네, 이쪽 전원 코드와 이쪽에 HDMI하고 뭐 디스플레이 단자, USB 이런 것들이 보입니다. 이 액세서리 박스에 어떤 것들이 들어있는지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원 코드 들어있고요. 그리고 이건 HDMI 케이블, USB 케이블. 네, 이거는 디스플레이. 네, 이거는 DP 케이블, 그리고 이거는 DP 케이블 젠더 같네요. 네, 지금 모니터 화면에 유튜브 4K 영상을 띄워서 지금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작동을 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언박싱 진행을 해봤고요. 모니터 좀 더 사용을 해보고 calibration과 사용기까지 같이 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